아버지 이름 춘길로 트로트 무대에 선 모세의 사연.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다. 대중들에게 사랑인 걸로 익숙한 발라드 가수 모세가 돌연 트로트 가수 춘길로 무대에 오른 사연은 과연 무엇일까? 그저 새로운 장르를 탐구하기 위한 도전이었을까? 아니면 그 뒤에 숨겨진 더 깊은 이야기가 있는 것일까? 모세의 입에서 직접 나온 말들은 단순한 장르 전환이 아닌 그의 음악 여정 속에 숨겨진 인간적 고뇌와 깊은 애정을 드러낸다. 모세는 왜 춘길이라는 이름을 선택했을까? 그 이름은 다름 아닌 그의 아버지의 이름이었다. 아버지께 마음의 빚이 있었습니다. 그의 고백 속에는 과거의 선택에 대한 후회와 그 후회를 극복하려는 의지가 깃들어 있다. 모세의 음악 인생의 시작은 아버지의 건강 악화와 맞물려 있었다. 당시 그는 가수로 데뷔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절박감 속에 있었다고 한다. 하지만 그 선택은 아버지와의 마지막 순간들을 함께하지 못하게 만들었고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도 그 죄책감은 그의 마음을 계속 짓눌렀다. 아버지께 보여주고 싶었던 성공한 가수 모세의 모습은 단순한 꿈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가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고 세상 속에서 빛나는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고자 했던 간절한 열망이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그 꿈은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완성되지 못했고 그로 인해 남은 것은 이루지 못한 자부심과 깊은 아쉬움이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모세는 이 모든 감정을 안고 그것을 단순히 추억 속에 묻어두는 대신 새로운 길을 선택했다. 아버지의 이름을 자신의 무대 위에 올리는 것은 단지 이름의 대여가 아니었다. 그것은 아버지의 이름을 음악이라는 언어로 세상에 새기는 행위였다. 춘길이라는 이름은 과거의 후회를 정면으로 마주하고 그것을 예술로 승화시키려는 그의 다짐을 의미했다. 모세에게 춘길은 단순한 무대 이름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가 가수로서 아들로서 다시 태어나겠다는 선언이었다. 그의 이 결정은 단순히 감성적인 선택이라기보다 철저히 논리적이고도 본능적인 결정이었다. 그는 과거를 뒤돌아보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것을 음악이라는 도구를 통해 새롭게 표현하기로 했다. 그는 아버지와 함께하지 못했던 순간들을 자신의 노래에 담아 그 노래가 세상 속에서 울려 퍼지기를 바랐다. 춘길이라는 이름은 모세의 삶과 음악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했다. 그 이름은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는 동시에 그의 음악적 정체성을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들었다. 이제 그는 단순히 자신만을 위해 노래하지 않는다. 그는 아버지를 위한 노래를 부르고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노래를 통해 세상과 연결되고자 한다. 무대 위에서 춘길이라는 이름이 불릴 때마다 그것은 단순히 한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모세의 삶, 후회, 사랑, 그리고 그가 세상에 남기고자 하는 메시지를 상징한다. 이는 아버지께 드리지 못한 자랑이자 지금이라도 늦지 않게 세상에 전하려는 그의 깊은 애정이다.
춘길은 단순한 이름이 아닌 그의 모든 것이 담긴 또 다른 모세였다. 음악은 때때로 가장 깊은 감정을 담아내는 그릇이 된다. 모세는 춘길이라는 이름으로 무대에 오르며 단순한 음악가에서 한 사람의 아들로서 세상을 향해 이야기를 시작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이제 막 첫 장을 넘겼을 뿐이다. 모세는 발라드 가수로 알려져 있었지만 그의 말에 따르면 그는 결코 한 장르에 국한된 적이 없었다. 록, 알앤비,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음악적 탐구를 계속해온 그였다. 그런데 왜 하필 트로트였을까? 그는 트로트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 음악은 하나다라는 간단하지만 깊이 있는 메시지를 남겼다. 발라드 가수가 랩을 하면 도전이라 불리지만 트로트를 하면 전향이라 불리는 세간의 인식에 대해 의문을 던지며 그는 자신이 음악을 계속 부르는 것뿐이라고 설명했다. 그러나 그 선택의 뒤에는 단순히 음악적 실험 이상의 이유가 숨겨져 있었다. 팬들에게 자랑스러운 존재가 되고 싶다는 마음, 그리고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신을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는 의지가 그를 움직였던 것이다. 모세는 지난해 연말부터 방송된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에 삼십이 번 춘길이라는 이름으로 출연했다. 발라드 가수로 알려진 그가 트로트 무대에 오른 것 자체가 화제가 되었지만 그는 단순한 참여자가 아니었다. 예선 라운드에서부터 참가자 중 최연장자로 주목받으며 그만의 독특한 존재감을 발산했다. 그는 자신보다 젊고 경험이 적은 참가자들에게 선생님이라 불리며 무게감을 느꼈다. 하지만 그는 이 부담감을 무대 위에서 더욱 다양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동력으로 삼았다. 단순히 선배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닌 무대에서 새로운 자신을 계속 만들어가는 과정이었다. 그는 나는 꾼이 되고 싶었다. 음악적으로 스페셜리스트가 되고 싶었다고 말했다. 이런 열망이 그의 도전과 끊임없는 연습을 이끌었고 그 결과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대중과 더 깊이 소통하는 음악가로 재탄생할 수 있었다. 모세는 인터뷰에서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구체적인 것을 정하지 않았다고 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히 말했다. 트로트라는 장르를 건드렸기 때문에 트로트를 계속해보고 싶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트로트의 대중화에 기여하는 가수가 되고 싶다는 꿈을 밝혔다. 춘길이라는 이름 아래 선 모세의 이야기는 단순히 새로운 장르를 선택한 가수의 도전이 아니다. 그것은 한 사람의 깊은 후회와 사랑, 그리고 이를 극복하고자 하는 강한 의지가 만들어낸 음악적 여정의 또 다른 장이었다. 그리고 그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버지의 이름으로 무대 위에 선 춘길, 그의 다음 이야기가 어떤 모습일지 대중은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다. 이유, 왜? 그 질문의 답은 이제 모세의 노래 속에서 들려오고 있다. 모세의 춘길 변신, 언론의 뜨거운 반응과 충격적인 반응. 모세의 트로트 도전과 춘길이라는 이름으로 무대에 선 그의 새로운 여정은 언론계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발라드로 이름을 알린 그가 트로트를 선택했다는 소식은 단순히 음악적 전환 이상의 이야기를 품고 있었다. 언론은 그의 도전을 단순한 변신이 아닌 그의 과거와 내면의 깊은 이야기가 담긴 감동적인 드라마로 바라보았다. 주요 언론들은 모세의 도전을 놀라움과 기대감으로 다뤘다. 특히 한 매체는 발라드 아이콘 모세가 트로트에 도전한 이유는 단순한 변신이 아니었다. 그의 음악 인생이 담긴 진심의 결과였다라고 보도하며 그의 진정성을 강조했다. 반면 일부 언론은 발라드에서 트로트로의 전환이 과연 현명한 선택인가? 라며 의구심을 드러내기도 했다. 발라드 가수로서 쌓아온 이미지를 내려놓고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에 도전한 그의 결정을 두고 성공 가능성에 대한 논란이 일었다. 모세가 자신의 예명으로 아버지의 이름을 선택한 사연은 언론계에서도 뜨거운 화제가 되었다. 아버지의 이름으로 세상에 남기고자 하는 그의 마음이 감동적이다라는 평론가의 칼럼이 발표되며 그의 이야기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다는 반응이 이어졌다. 특히 한 매체는 가수가 아닌 한 인간으로서의 이야기가 담긴 무대라며 그의 도전을 높이 평가했다. 그러나 일부 비판적인 반응도 있었다. 몇몇 기사는 가수로서의 정체성을 명확히 하지 않는 그의 행보가 오히려 혼란을 줄 수 있다고 주장하며 그의 도전에 대해 보다 냉철한 시각을 제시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 보여준 모세의 모습 역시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았다. 그는 최연장자로서 후배들과 경쟁하며 특유의 유머와 여유를 선보였고 예상 외의 트로트 실력을 통해 대중의 이목을 사로잡았다. 일부 언론은 모세의 무대는 단순히 경쟁이 아닌 그의 인생 이야기와 후회, 사랑이 담긴 공연이었다며 그의 무대를 높이 평가했다. 반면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는 아직 불분명하다는 평가와 함께 그가 앞으로 이 장르에서 어떤 성과를 낼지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었다. 모세의 도전은 대중과 언론 모두에게 새로운 화두를 던졌다. 그의 선택은 단순히 장르 전환을 넘어 자신의 인생을 음악으로 풀어낸 사례로 기록되었다. 이에 대해 한 평론가는 그는 트로트를 통해 자신의 아픔을 극복하고 음악으로 다시 태어났다고 분석하며 그의 도전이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시선을 던졌다고 평가했다. 그러나 언론계에서는 모세의 트로트 도전이 단기적인 관심에 그칠 위험이 있다는 경고도 이어졌다.
대중성과 감동이 맞물린 이 도전이 장기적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을 던진 것이다. 모세가 춘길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시작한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장르적 변화를 넘어 그의 인생과 음악 철학을 보여주는 강렬한 선언이었다. 언론계는 그의 도전에 대해 찬사와 의구심을 동시에 던지며 그가 앞으로 어떤 음악적 결과를 낼지 주목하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여전히 진행 중이다. 과연 그는 언론과 대중의 기대를 넘어 새로운 성공 신화를 써내려갈 수 있을까? 그의 다음 행보는 모든 이들의 관심 속에서 또 다른 반전을 예고하고 있다.